안녕하세요 여러분, 다푹입니다. 오늘은 제가 유튜브랑 번개장터에서 구매한 squishy들을 소개시켜드릴 거예요. 그럼 한번 가보시죠. 먼저 윤지님한테 구매한 squishy입니다. 한번 뜯어보. 너무나도 푸짐하게 넣어주셨어요. 먼저 덤으로 온 것들입니다. 먼저 이렇게 이쁜 squishy를 보내주셨는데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손편지랑 목걸이들이에요. 제가 진짜로 좋아하는 젤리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제가 정말 좋아하는 과자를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손편지는 제가 혼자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푸짐한 덤 너무 감사드리고 구매한 것은 헬로키티 리본 마카롱입니다. 진짜 너무나도 감사하게 이중 포장을 해주셨어요. 완전히 감사드립니다. 태그는 이렇게 있고요. 볼체인은 빨간색이에요. 이렇게 빨간색 리본 마카롱입니다. 너무나도 예쁜 것 같고 뒤에는 이렇게 licensing 되어 있어요. 너무나도 푸짐하고 완전히 혼거였던 윤지님께 구매한 squishy 후기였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푹입니다. 오늘은 제가 앤리민님께 구매한 squishy 후기 영상을 찍어볼 거예요. 그럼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안에는 이렇게 들어있었는데요. 이거는 구매한 물품을 담아주신 것 같고 이거는 덤으로 온 squishy 같아요. 이렇게 스시 연어알 초밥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예쁜 덤 너무 감사합니다. 완전히 진짜 너무 착하셔서 진짜 완전 혼거였던 것 같아요. 이렇게 스시 초밥이었고요. 이거는 구매한 squishy입니다. 한번 뜯어. 제일 먼저 이렇게 헬로키티 도넛 squishy가 왔어요. 일단은 너무 예쁘고 귀여운 것 같아요. 뒤에는 이렇게 licensing 되어 산리오 빵 세트입니다. 이 아이가 있는데 또 이렇게 갖게 되었어요. 이렇게 뒤에는 licensing 되어 있고요. 그 다음은 헬로키티입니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뒤에는 이렇게 licensing이 되어 있고요. 여기도 licensing 되어 있습니다. 너무나도 푸짐했던 앤리민님께 구매한 squishy 후기 영상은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여러분, 다푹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면식 존주님께 구매한 squishy 후기 영상을 찍어볼 거예요. 그럼 한번 뜯어볼게요. 다음으로는 이렇게 미니 양 같은 거인데요. 느낌이 엄청나게 좋아요.
뒤에는 이렇게 있었고요. 그 다음으로 온 것은 이거는 에그 후라이 같은 건데요. 여기가 squishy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덤이 잘 구매한 아이들입니다. 먼저 이거는 아이블룸 희귀한 붕어빵이에요. 일단은 느낌은 엄청나게 좋아요. 이렇게 잘 왔고요. 그 다음으로는 아이블룸 이번에 시즌2가 새로 나왔는데요. 그거인 오렌지 버전의 토스트입니다. 보이시면 엄청 느리게 올라와요. 면식 존존님께 구매한 스퀴시 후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푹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잠님께 구매한 스퀴시 후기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 건데요. 그럼 한번 뜯어보도록 해요. 제일 먼저 온 덤입니다. 이렇게 아주 깜찍한 도라에몽 지퍼백에 담아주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안에는 이렇게 대빵 squishy가 왔습니다. 느낌이 진짜 좋아요. 제가 정말 정말 가지고 싶었던 스누피 헤드번인데요. 보이시면 완전 느낌이 좋습니다. 뒷면에는 licensing과 이렇게 텍스처가 예쁘게 잘 표현되어 있고요. 이렇게 예쁜 쿠폰이 왔습니다. 쿠폰도 너무 감사드려요. 다음으로는 구매한 제품들인데요. 제일 먼저 아이블룸 젤리예요. 정말 크고 정말 예쁩니다. 이렇게 있고요. 느낌은 정말 좋아요. 이렇게 귀여운 포장지 담아주셨는데요. 열어보면 먼저 이렇게 들어있었습니다. 제일 먼저 제가 구매한 것은 헬로키티 리본인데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헬로키티 리본 마카롱이고 느낌은 진짜 좋습니다. 뒤에는 이렇게 licensing이 되어 있고요. 다음으로는 이렇게 헬로키티 과일 마스코트 중에서 오렌지를 구매했습니다. 제가 오렌지는 없는데 이렇게 가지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밑에 이렇게 licensing이 되어 구매한 아이는 헬로키티 헤드번인데요. 색은 이렇게 있고 정말 예뻐요. 뒤에는 이렇게 licensing 되어 있고 텍스처가 정말 예쁘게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진짜 느낌이 너무 좋아요. 그 다음으로 구매한 아이는 아이블룸 멜론 토스트인데요. 너무나 예쁘고 진짜 느낌 완전 좋습니다. 이렇게 아주 잘 왔습니다. 엄청나게 푸짐하게 한자님한테 구매한 스퀴시 후기 영상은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